위쪽이 드로즈가 되겠고요. 밑에 쪽이 트렁크가 되겠고요.
네.
그리고 옆쪽에는 저희가 런닝까지도 모두 다 준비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전 구성이 모두 다 기능성으로 해서 자, 선택 2번은 지금 보시는 드로즈 조건 없이 무조건 9장을 최신상으로 맞춰드리고 아래쪽에는 선택 3번 트렁크도 준비되어 있고 오늘은 런닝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늘 복합 구성으로 필요하시는 분들은 같이 선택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신상이라고 하면 왜 우리 가을 겨울 옷은 두꺼워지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속옷이 두꺼워져야 될까요?
아우, 아니에요.
말도 안 돼요.
아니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아디다스는 가을 겨울에 입을 수 있는 속옷이지만 일단 가벼움에 치중을 해서 하늘하늘하게 만들었고요.
네. 그렇죠. 오.
여기에다가 신축성은 뭐 불편한 거 하나도 느껴지지 않을 만큼 만들었는데 가을 겨울 신상이 달라진 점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드릴게요.
<laughs> 네. 예, 예.
그 첫 번째가 촉감이에요.
여러분 이제 건조한 계절 아닙니까?
예, 어우, 그쵸?
굉장히 부드러운 촉감을 자랑하고 있다 보니까 우리 남성분들이요 항상 편안하게 입을 수가 있고요. 이 짱짱한 신축성까지도 대단하네요, 역시.
어우, 그쵸? 자, 그러면서 촉감만 좋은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남성분들은 사시사철 사실상 항상 기능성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예, 예.
눅눅하고 꿉꿉한 기운들을 빠르게 흡수해서 말려주는 클라이마 라인, 매장 동일의 라인이 들어가 있다 보니 뒤쪽까지 아예 쾌적하게 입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자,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정말 기술의 집약체라고 생각해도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그쵸.
안쪽 사양을 보시게 되면요.
네.
정말로 기존에 보셨던 드로즈하고는요. 완전히 느낌이 달라질 겁니다. 보통 일반적인 드로즈 같은 경우에는 잘 보세요. 저희가 자사 드로즈를 준비했는데 지금 이런 돌기가 있습니다.
네. 음?
이런 돌기가 있었어요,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이게 몸에 엉겨 붙습니다. 그럼 불편해질 수밖에 없는 건데 이 봉지 자체가요.
그쵸.
저희 이번에 최신상 같은 경우는요. 플랫 봉지로 딱 만들어 드린 거예요.
이게 바로 Tech Body 시스템이라고 해서 아마 아디다스에서 지금 운동하려고 운동복 사러 가시는 분들 테크라는 단어가 붙으면 얼마인 줄 아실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그게 뭐냐면 이 봉제선 자체를 거의 느껴지지 않게끔 플랫 봉제로 만든 시스템인데 이 플랫 봉제 시스템이 들어가다 보니까 드로즈에 심지어 그 기술이 굉장히 비싸서 처음으로 저희가 Tech Body 시스템을 처음으로 만든 드로즈예요.
예, 예, 예. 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최신 사양이기 때문에 이 사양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리고 이 아웃밴드 자체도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 더욱더 촘촘해진 립 밴드로 조직이 되어 있다 보니까 배 나오신 분들이나 배가 안 나오신 분들이나 맞춤식으로 즐길 수가 있는 저희가 최신의 사양을 넣어드렸습니다.
네.
자, 그럼 저희가 구성을 짚어드릴게요. 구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매장에서 똑같이 보셨던 클라이마 라인의 기능성 라인으로 준비했는데 컬러감 자체도요.
네.
가을, 겨울의 느낌을 고스란히 담았습니다. 저희가.
아, 그렇죠.
네.
여기에다가 지금 보시는 약간 단풍 느낌도 나는 오렌지 컬러에 역시 디자인 좀 달라집니다.
네.
아디다스 로고 플랫이 지금 보시면 앞쪽으로 딱 들어가다 보니까 캐주얼하게 입기 너무 좋은 블랙과 화이트를 건너서 심지어 하나를 더 드려요.
그렇죠.
오늘 런칭 방송입니다.
오, 예.
처음부터 조건 없이 보통은 시즌이 다 끝났을 때나 하나를 더 드리는데 저희가 오늘 첫 공개 때부터 본구성으로 해서 오늘 랜덤 1종 기능성으로 정품을 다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